안녕하십니까. 샤시 따뜻한 집입니다. 이제 장마도 얼추 끝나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희들이 오늘은 이 샤시 브랜드, 다양한 브랜드를 좀 소개할까 그래요. 저희들이 지금 한 가지 제품을 취급하고 있는 게 아니고 KCC라는 제품도 쓰고 있고 재현하늘창, 참존 이렇게 세 가지를 쓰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샤시는 크게 유리와 이 프로파일로 구성이 된다고 보면 가장 쉽게 설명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은 유리는 보통 이제 KCC나 한그라스 두 가지 중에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듀라이트 클럽이라고 왕관 표시가 이렇게 그려져 있죠. 한그라스 회원사입니다. 그래서 유리 품질은 최상의 제품을 쓰고 있는데, 그렇다면은 이렇게 프로파일에 유리가 껴졌을 때 이제 창호가 형성이 되죠. 그러면은 소비자들이 물어봅니다. 자, 이 세 가지 제품 중에서 어떤 게 좋은 거냐고. 그러니까 이 가격이 상중하가 형성이 되는데, 유리는 똑같은 사양으로 24mm 노유리를 들어간다. 또는 뭐 24mm 일반 유리를 들어간다. 유리는 똑같은 유리가 들어간다고 했을 때 가격 차이가 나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그러면 KCC가 좋냐, 재현하늘창이 좋냐, 참존이 좋냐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. 글쎄요. 저는 이 세 가지를 다 파는데 각 회사마다 자기들께 좋다고 다 저희들한테 취급을 해달라고 해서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 샤시 세 가지 브랜드를 놓고 여러분들 한번 판단에 맡겨볼까 그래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있는 거는 주로 발코니 확장형 이중창들입니다. 자, 먼저 SF라고 해서 이게 이제 문짝이고 요 밑에 거는 문틀입니다. 그러면 문짝만 비교를 해준다면 요게 지금 KCC, 요게 재현하늘창, 요게 참존이에요. 그러면은 요 세 가지를 요렇게 똑같이 놓고 볼 때, 뭐 여러분들은 측면 또는 옆면 앞면을 놓고 볼 때 차이점이 뭔지 <laughs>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지금 여기에는 제가 들고 있기에 무거워서 요 틈 안에 보강심이라고 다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면 요건 이제 문짝을 설명드린 거고, 어떤 회사 제품이든 문짝에 양쪽으로 이렇게 모에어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게 금형상 금형을 할 때 뭐 실용신안, 특허라기보다는 이제 실용신안으로 봐야겠죠. 그래서 약간의 디자인을 좀 달리 했어요. 회사마다. 뭐 어디는 두꺼운 데가 있고 얇은 데가 있고 틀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이렇게 보강심은 아까 이렇게 이제 문짝이든 문틀이든 다 들어가는 거고요. 그러면은 이제 이게 문틀입니다. 그러면 문틀 차이점을 보면 KCC는 여기 중간쯤에 이렇게 모에어라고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KCC 242 확장형 발코니 이중창이고요. 요거는 지금 252, 256, 256 그 재현하늘창 확장형 발코니 이중창이에요. 얘는 모에어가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참존 245 확장형 발코니 이중창이고요. 얘는 이제 모에어가 KC하고 다르게 앞쪽에 있고요. 그러니까 각 회사마다 조금씩은 차이를 줬어요. 그러면 이제 뭐 높낮이든 이런 이제 프레임의 금형상을 보면 조금 차이씩이 약간씩은 나죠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실용신안을 서로 간에 똑같이 할 수는 없으니까 좀 바꿔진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이 세 가지 제품 중에 다 케이스 제품이고 국토부 인증 제품입니다. 그래서 에너지 소비율 등급도 24mm, 양쪽에 24mm, 24, 24 양쪽 이중창이니까요. 요거는 들어갔을 경우 일체 다 1등급이 나옵니다. 에너지 소비율 등급도. 그러니까 등급도 똑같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뭔 차이점인가 한번 판단을 하시면 쉬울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세워볼게요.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도 한번 보시고 측면도 봤을 때 차이점이 뭘까요?
저한테 가끔 제가 이렇게 상담을 가면 소비자들께서 꼭 물어봅니다. 고객께서 이사님 같으면 어떤 걸 주로 많이 합니까? 이렇게 물어봐요. 근데 이제 저희들 이 세 가지가 분포도가 뭐 거의 비슷하게 나가는 편이라고 봐야 할까요? 이제 층에 따라 다른데 젊은 층들은 가성비 있는 참존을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. 나 중간가 할래요 하시는 분도 있고 금액대로. 그 다음에 뭐 나는 브랜드가 좋다 그래도 KCC를 해달라 하는 분도 있어요. 근데 이 세 가지 제품을 우리 지금 매장에도 전시가 돼 있는데 그냥 육안으로 봐서는 솔직히 멀리서 이렇게 봤을 때는 어떤 제품인지 사실 표가 안 납니다. 알 수가 없죠. 그래서 소비자들이 창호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뭐 KCC를 하면은 더 좋아 보이고 참존을 하면 보기가 싫으냐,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발코니 전용 창을 쳤을 때, 시공을 했을 때는 요 세 가지 제품 다 창틀 폭, 이제 폭이 넓게 보이고 일반 창호, 그러니까 뭐 몇몇 업체들이겠죠. 많이는 안 하겠지만 조금 뭐라고 할까, 가격 단위를 좀 낮춰서 견적을 싸게 뽑아주려고 일반용으로 발코니에다 시공을 했을 경우는 당연히 이 프레임 폭도 좁고 그 다음에 높이도 낮고 폭도 좁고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봤을 때 좀 허접해 보인다고 할까요? 근데 똑같은 발코니 전용을 해줬을 경우는 사실 저희들도 밖에서 보나 안에서 보나 이게 어떤 제품인지는 사실 잘 구분이 잘 안 됩니다. 전문가가 봐도. 그러면은 사실 이 차이점을 어떤 브랜드다 확인하려고 하면은 그냥 문을 열어서 프레임에 어떤 브랜드라고 인쇄되어 있는 걸 보고 확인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각 프레임마다 이렇게 뭐 재현하늘창 같으면 재현하늘창이 표기가 되어 있고요. 이게 이제 절단을 하면서 이게 인쇄가 된 부분이 있고 안 돼 있는 부분이 있는데, 그런 브랜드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고요. 뭐 예를 들어서 바람이 덜 들어오게 하고 기밀성을 주기 위해서 모여 주는 것도 회사마다 좀 차이가 있고요. 그럼 이중창은 이렇다고 보면 단창은 어떨까? 단창은 문짝은 똑같이 씁니다. 발코니 전용은. 그럼 이제 문짝은 똑같이 쓴다고 볼 때
구독, 좋아요.
문틀은 과연 어떻게 다를까? 요게 세 가지 제품입니다. 요거는 지금 현재 KCC고요. 요거는 재현하늘창, 요거는 참존 이렇습니다. 그러면은 세 가지는 똑같이 140바. 여러분들이 이제 몇 바 몇 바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프레임의 폭을 이야기로 읽으시면 돼요. 아까 이제 이중창이 KCC는 24.2mm, 뭐 재현하늘창은 25.6mm, 아 256mm죠. 256mm, 뭐 참존은 245mm 이렇고요. 단창 발코니 전용 창 같은 경우는 프레임은 저희들이 똑같이 균일하게 140바를 쓰고 있어요. 140mm죠. 쉽게 말하면. 그러면 여기서도 이 세 가지를 놓고 보면 어떤 게 <laughs> 좋아 보이시냐고 물어보고 싶은데, 뭐 모에어 위치도 똑같이 앞쪽에 다 위치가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도 이렇게 이제 보강을 잡아주는 플라스틱의 두께 또는 높이 이런 게 약간의 차이씩은 있죠. 그렇게 하고 이 세 가지와 예를 들어서 24mm의 노유리를 넣고 요 프레임을 똑같이 썼을 경우는 에너지 소비율 등급이 요것도 3등급 똑같이 균일하게 나옵니다. 근데 가격은 어쨌든 간에 상중하 이래요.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제가 세 가지 제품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은 어떤 게 좋아요? <laughs> 물어봐요. 근데 솔직히 저도 각 회사마다 자기 게 좋다고 합니다, 사실. 근데 이제 뭐 인지도 차이는 이제 KCC가 가장 많고요. 그 다음은 재현이고 참존인데 어쨌든 세 가지 다 국토부 인증 제품이고 케이스 제품이죠. 그래서 뭐 가성비를 따지냐 아니면은 나는 브랜드를 따질 거냐, 요건 소비자의 판단 몫이라고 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들이 세 가지 제품을 쓰고 있는데 KCC, 재현하늘창, 참존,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단면을 놓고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한번 느껴보시라고 보여드리고 있어요. 이렇게 한번 세워볼까요? 또 요것도 이렇게 돼 있고, 요거는 요게 KCC, 요게 재현하늘창, 요게 참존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검은색 도장이 돼 있는 경우가 참존 거 돼 있고 KCC 거 돼 있는데 재현 140바는 안 돼 있고요. 아까 이중창 같은 경우는 KCC는 이렇게 이제 도장이 안 돼 있고, 재현하늘창은 돼 있고, 참존 거는 또 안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씩 약간의 회사마다 차이점은 있어요. 근데 뭐 이걸로 자체로 좋다 나쁘다 평가하기는 좀 그렇고요. 제가 오늘 이 제품 세 가지를 설명하면서 뭐 어떤 게 좋다 나쁘다 보다는 가격상으로 보면은 KCC, 그 다음에 재현하늘창, 참존 이렇게 상중하 이렇습니다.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설명을 하러 갈 때 좀 더 자세한 얘기를 묻고 싶다면 설명해 줄 때 그때 한번 더 물어보시고요. 세 가지 다 KCC 제품이고 국토부 인증 제품이고 에너지 소비율 등급은 똑같이 나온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취급하는 오늘 세 가지 제품을 설명을 드렸고요. 또 소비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그런 정보를 갖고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